자, SN이 n에 대한 2차식으로 표현이 돼 있으면 왜 언제나 등차 수열이 되냐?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 자, SN이 먼저 무슨 뜻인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SN은 A1에서부터 AN까지 더한 거잖아. 그러면 SN-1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면 SN-1은 A1에서 AN-1까지 더한 거겠지. 자, 이렇게 둘의 차이를 보면 SN은 SN-1보다 AN이 하나 더 있어. 그런 상태다 보니까 그러면 SN에서 SN-1을 빼게 되면 그러면 AN이 남을 거란 말이지. 근데 이거를 이제 수식적으로 정리를 좀 해볼게. SN을 우리가 지금 PN제곱 플러스 QN이라고 정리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 PN제곱 플러스 QN에서 SN-1을 뺄 건데 그거는 n 대신에 n-1이 들어가면 되니까 n-1 제곱 qn-1 이렇게 빼는 셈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이 괄호 안에 있는 것만 잠깐 풀어보면, 자, 얘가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로 풀릴 거고 하니까 다 풀면 pn제곱 마이너스 2pn 플러스 p 플러스 qn 마이너스 q. 자, 이렇게 풀리겠지. 그러면 얘를 빼고 나면 pn제곱 없어질 거고 그 다음 qn 없어질 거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마이너스 붙어가지고 2pn 마이너스 p 플러스 q. 자, 이렇게 정리가 될 거거든. 근데 그러면 얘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냐면 n에 대한 1차식이 된다는 거 볼 수 있어. 자, n에 대한 1차식이 되면 어떤 특징이 있냐? 잠깐 예를 들어볼게. 3n 플러스 2가 있다. 그러면 3n 플러스 2에다가 1, 2, 3, 4 이렇게 한번 넣어보자. 그럼 뭐가 되나? 5, 그 다음에 8, 11, 14. 자, 이렇게 되지. 잘 보면 여기 있는 플러스 2는 n 값이 바뀔 때 변화하지 않아. n 값이 바뀌어봤자 어차피 플러스 2는 상수니까. 근데 이 앞에 있는 3n 같은 경우는 n 값이 1이 올라가면 그러면 1 커진 부분이 3배가 되기 때문에 결국 전체 값 입장에서 봤을 때는 3씩 커지는 거잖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바로 등차 수열이 된단 말이지. 그래서 먼저 등차 수열 AN은 n에 대한 1차식으로 표현된다 라는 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가 된다면 그러면 SN을 가지고 SN에서 SN-1을 빼는 형태로 AN을 뽑아내면 그럼 언제나 n에 대한 1차식이 된다라는 거를 볼 수 있는 거지. 2차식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SN 그리고 SN-1에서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것처럼 PN제곱, PN제곱 없어지잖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AN하고 SN이 어떤 관계를 갖고 있냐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 잘 보면, 자, SN은 n에 대한 2차식이야. 근데 AN은 n에 대한 1차식이지.
그리고 2차식의 계수가 p였어. 근데 1차식의 계수를 잘 보면 2p로 정리돼. 그러니까 일반항에서 n에 대한 1차식의 계수랑 그 다음에 합공식에서 n에 대한 2차식의 계수는 잘 보면 일반항 쪽이 2배 크다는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볼 만한 게, 자, S1은 과연 뭘까? S1은 A1에서 A1까지 더하는 거니까 그냥 A1이야. 그러니까 S1하고 A1은 항상 같을 수밖에 없거든. 하다 보니까 자, SN 요식에다가 1을 넣으면 P 플러스 Q가 나오지. 그 다음에 AN 요식에다가 1을 넣으면 어때? 2P 빼기 P 플러스 Q 해서 정리하면 P 플러스 Q가 나오지. 그러니까 둘 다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걸 볼 수 있지. 근데 그러면 여기에서 본 관계를 가지고서 AN하고 SN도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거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AN이 지금 여기서처럼 3n 플러스 2라고 했어. 그러면 SN은 어떻게 될까? SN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절반이 될 거란 말이야. 자, 위에서 봤다시피 일반항은 2p였어. 근데 합공식은 p였잖아. 그러니까 합공식 쪽이 절반이라고. 그래서 자, 2분의 3 n제곱으로 시작할 거라는 거야. 근데 이제 1을 넣으면 a1은 5가 되는 것처럼 그럼 s1도 5가 돼야겠지. 근데 그러려고 하면 이 옆에 2분의 10이 나오면 될 테니까 2분의 7n이 등장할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이러면 되게 간단하게 an에서 sn을 그냥 한 번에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야. 하나만 더 해볼게. 자, an은 4n-3이다. 그러면 sn은 절반 2n제곱, 그리고 1 넣었을 때는 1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n. 자, 이렇게 처리하면 된다고. 확인을 조금 해보자. an을 몇 개 풀면 그럼 자, 1, 5, 9, 13 이렇게 되겠지? 그럼 밑에 sn은 먼저 더하는 걸로 sn을 계산을 해볼게. S1 같은 경우는 1이고 S2는 1하고 5 더하면 6, 그 다음에 9까지 더하면 15, 그 다음에 28. 자, 이렇게 될 텐데 지금 이 식에다가 1, 2, 3, 4를 넣어서 확인해봐. 자, 4를 넣어볼게. 그러면 4 넣으면 32에서 4 빼는 게 되니까 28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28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AN이랑 SN은 이런 관계 속에서 간단하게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자, 거꾸로 한 번만 해볼게. SN이 4n제곱 마이너스 9n이다 라고 치면 그러면 AN은 어떻게 될 거냐? AN은 그러면 계수가 2배일 거야. 그래서 8n으로 시작할 거야. 근데 이제 1 넣으면 마이너스 5 나와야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3. 자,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야. 근데 이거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도 설명할 수 있는데, 자, 이 an에서 sn으로 한번 가볼게. 이거는 첫 항이 마이너스 5잖아. 그 다음에 8씩 커지니까 3, 그 다음 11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가다 보면 저 뒤쪽에 8n 마이너스 13이 있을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5가 첫째 항이고 그 다음 8n 마이너스 13 이게 an인데 sn은 첫째 항부터 an까지 다 더한 거니까. 근데 등차 수열의 특징이 양쪽에서 이렇게 하나씩 더해가면 그러면 그 합이 동일하다라는 특징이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방식으로 더해볼게. 자, 첫째 항 마이너스 5랑 그 다음 더하기 8n 마이너스 13이 있어. 자, 이거를 더한 다음에 그러면 전체 더하는 항의 개수가 n개니까 이렇게 한 세트로 만들어서 세트의 합을 만들면 여기에는 2분의 n을 곱하면 될 거란 말이지. 근데 그러면 봐봐. 자, 여기서 마이너스 5는 첫째 항이니까 중요한 숫자야. 근데 마이너스 13 이것도 일반항에 있는 상수니까 중요한 숫자야. 근데 이 앞에 있는 8, 자, 여기 8 공차니까 당연히 중요한 숫자지. 근데 이렇게 중요한 숫자가 3개가 있거든. 근데 이 숫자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보면, 자, 먼저 8n은 공차 8은 n에 붙어 있기 때문에 변화하지 않아. 근데 마이너스 5하고 마이너스 13은 계산돼서 마이너스 18로 계산되겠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18을 보면서 이게 마이너스 5하고 마이너스 13이 더해졌다라는 것까지 눈치채긴 좀 어려울 거야. 이 앞에 과정을 보지 않는다면. 근데 자, 어쨌든 8n-18이 만들어졌어. 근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sn이라는 거는 항상 1항에서 n항까지를 더하는 거니까 그러면 2분의 n이 언제나 곱해질 거란 말이야. 근데 그러면 자, 얘를 계산했을 때 8n은 4n제곱이 되고 그 다음 18은 9n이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 sn은 4n제곱 마이너스 9n이다 라는 거가 지금 이런 방식으로 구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 이렇게 같은 결과가 나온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게 이 SN식에 상수항이 존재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야. 근데 상수항이 존재할 수 있으려면 지금 봐봐. 2분의 n을 밖에 곱하지. 그러면 이 내부에, 괄호의 내부에 n분의 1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등차 수열을 일반적으로 적어가지고 지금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n분의 1이라는 항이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2분의 n을 곱했을 때 상수항이 나올 수가 없지. 그렇기 때문에 sn은 언제나 n에 대한 2차식이 될 수밖에 없고 그 2차식의 개수는, 2차 항의 개수는 공차의 절반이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1차 항의 개수는 A1과 S1이 같다라는 특징만 가지고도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상수항이 등차 수열의 합공식에는 절대 없는 게 맞는데, 자, 절대 없어. 근데 상수항이 존재하는 SN은 뭐냐? 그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자. 자, 여기 지금 4n제곱 마이너스 9n을 얘기했으니까 자, 일반적인 AN은 8n 마이너스 13 그리고 일반적인 SN은 4n제곱 마이너스 9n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몇 개를 적자면 마이너스 5, 3, 11 그리고 19 해서 SN도 정리를 해놓으면, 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9, 그 다음에 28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근데 자, 좀 이상한 SN, 그걸 SN 다시라고 할게. 얘가 4n제곱 마이너스 9n 플러스 6이라고 치자. 그러면 이 이상한 SN은 과연 어떤 AN에서부터 출발이 된 거냐? 그 AN도 좀 이상할 거니까 AN 다시라고 적어볼게. 그걸 한번 알아볼 건데, 자, 일단은 SN 다시 숫자를 몇 개 적을 건데 위에다가 우리가 SN을 적어놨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걸 이용해서 적을게. 지금 보면 위에 SN보다 아래 SN은 어떤 n을 넣든지 간에 6씩 클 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6을 키워. 자, 지금 마이너스 5가 아니라 그럼 1, 마이너스 2가 아니라 4, 9가 아니라 15, 28이 아니라 34. 자, 이렇게 될 거야. 근데 SN 다시가 1이, 그 첫 번째 항이 1이라는 거는 AN 다시도 첫 번째 항은 1이었다는 거지. 그 다음이 이제 4가 됐어. 4가 됐다는 거는 자, 3을 더했으니까 4가 됐겠지. 그 다음에 15가 됐어. 그러면 11을 더했겠지. 그 다음에 15에서 34가 됐어. 그러면 19가 됐겠지. 자, 그러니까 이렇게 AN 다시가 1, 3, 11, 19로 진행이 됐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그러면 자, 위에 있는 애랑 비교를 해보자. 마이너스 5랑 1은 달라. 그런데 3, 11, 19는 똑같잖아. 자, 이게 어떤 거냐면 SN 전체식에다가 상수를 더하면, 그러면 SN이라는 건 원래 누적을 시키는 거잖아. 누적을 시키다 보니까 정상적인 SN에다가 장난을 친 거야. 그러니까 이 밑에 있는 1이 정상적 AN에서는 첫째 항이 마이너스 5였어. 근데 거기에다가 장난을 친 거지. 6. 자, 여기 보다시피 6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 6을 등차 수열 첫째 항에만 싹 이렇게 껴넣어 놓으면, 그러면 SN은 이게 누적이기 때문에 이 플러스 6이 계속 끼어 들어가 있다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위에 SN 그리고 아래 SN을 비교하면 그냥 마이너스 5, 3, 11, 19 이렇게 진행이 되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9, 28 이렇게 될 텐데, 아래에서도 플러스 6 된 부분을 제외하면 마이너스 5, 3, 11, 19가 위에 있는 SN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똑같이 만들어내겠지만, 이 플러스 6을 첫째 항에 끼워 넣었던 게 있기 때문에 이 6이 계속 SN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첫째 항이 마오가 아니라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6이 여전히 껴들어 있기 때문에 마이가 아니라 4가 되는 거고, 9가 아니라 15가 되는 거고, 28이 아니라 34가 되는 거지. 자, 만약에 네 번째 항에 또 장난을 친다. 네 번째 항에다가 3을 더하는 장난을 쳤다. 그러면 이 뒤에 SN은 전부 다 이 3이 또 누적적으로 들어가서 계속 더 3씩 커지는 효과를 만들어낼 거거든. 근데 그러다 보니까 SN 이제 n에 대한 2차식에다가 상수항을 붙이면 결국은 전체 SN에다가 같은 수를 더해준 셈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첫째 항에다가 그 상수만큼 더해준 효과가 나서 결국은 둘째 항부터 비교했을 때는 같은 배열이 진행이 되는 거지. 그래서 3, 3 같고 11, 11, 19, 19 같으니까 결국 둘째 항부터는 등차 수열이 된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